네, 안녕하세요. 오진국 화백의 아주 소소한 그림 이야기 시간입니다. 어, 주변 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요. 저도 힘이 불끈 나는데요. 그 오진국 컬처 티비라는 그 무한한 가능성, 타이틀이 갖고 있는 그 힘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셨죠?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오늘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작가님이 소개해 주실 작품이 달라이라마 제자들이라는 작품인데요. 그 독특한 그림인 것 같습니다. 어, 또 제가 이 또 작품에 대해서 작가님으로부터 단상의 소개를 좀 받고 싶었다 하는 그런 그 자, 그림이기도 한데요.
네,
오늘 또 작가님의 작업 프로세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선 그 불교와 또 관련이 없는 분들, 어, 기독교나 또 다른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잘 모르시겠지만, 티베트의 그 정신적인 지도자, 어, 달라이라마는 천구백삼십오 년 출생이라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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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이천팔 년도 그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인에 선정될 만큼 유명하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노벨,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고요.
음. 네네. 네. 네네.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루즈벨트 자유상도 수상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는 법왕으로 불릴 만큼 조국 티베트에서는 어, 절대적인 존재, 존재죠.
네. 네. 음, 네.
음, 인도에서 티베트 망명 정부를 세우기도 하고, 어, 원래 티베트 불교에서는 가장 지배적인 종파인 게륵파의 교주를, 교주를 하면서 음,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중국 공산당이 어, 티베트를 점령하기 이전까지는 티베트의 정신적인 지도, 지도자인 동시에 실질적인 통치자로 행세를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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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라이라마가 대단한 사람인 거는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것 같아요.
예,
그쵸?
네,
그렇게 또 설명을 듣고 이 작품을 만나니까 작품이 좀 더 새롭게 다가오거든요.
네. 우리에게 그 서적으로 잘 알려진 그 달라이라마의 행복론에 보면 그는 행복을 두고 행복을 느끼려면 최소한 조건이 충족돼야 된다고 했어요.
네. 네. 아, 최소한의 조건.
예, 행복을 느끼려면 어느 정도 건강해야 되고, 최소한의 경제적인 여건도 갖춰야 되고, 인간관계에서도 배제되지 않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건강해야 되고, 경제적 여건. 아, 네네.
모든 것이 최소한만큼 있어야 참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얘기죠.
음, 그렇죠.
근데 문제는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최소한의 여건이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는 게 문제입니다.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다시 말해서 행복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것이죠.
네. <laughs>
어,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기가 한없이 어렵다고 느끼고 행복이 없는 마음을 가진다면 행복은 절대로 느낄 수 없으며 행복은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느끼는 것이라는 것이 그 행복론에 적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예.
그신, 아, 그 작가님이 말씀하신 달라이라마의 행복론을 저는 아직 읽어보지 못했거든요. 어, 근데 행복이 마음먹기에 달려서 자신이 느끼는 것이다라는 그 말씀, 어, 공감을 합니다.
네. 그러면 그 달라이라마가 직접 말한 행복의 조건 중 일부를 제가 발췌를 해뒀는데, 이 왜냐하면 행복의 조건은 책 한 권을 읽기는 너무 방대하잖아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아주 줄여서 정말 이 달라이라마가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일까?
네. 아, 네.
제가 줄여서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아, 네.
그걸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아, 제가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달라이라마의 행복론에 네, 친절한 마음 같은 긍정적인 마음을 키우는 것으로 행복해질 수 있다면 왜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불행한 걸까요? 라는 질문에 그는 진정으로 행복해지려면 삶을 바라보는 시각과 사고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하는데 그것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행복을 발견하기 위한 오직 한 가지 열쇠와 비결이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한 가지만 얻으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행복을 발견하는 것은 몸을 돌보는 일과 비슷합니다. 행복을 발견하는 것은 몸을 돌보는 일과도 비슷합니다. 건강한 몸을 지키려면 다양한 비타민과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한두 가지로는 충분하지 않지요. 마찬가지로 행복에 이르려면 여러 가지 부정적인 마음을 물리칠 수 있는 접근법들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물리치려고 한다면 단순한 어떤 사상을 받아들이거나 어떤 기법을 한두 번 써보는 것만으로는 그 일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변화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몸이 변화하는데도 시간이 걸리듯이 당신이 만일 기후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다면 몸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듯이 마음을 바꾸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부정적인 마음은 간단치가 않기 때문에 그것을 관찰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 방법을 반복해서 실천할 필요가 있으며 그런 수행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이것이 바로 배움의 과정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예.
<laughs> 행복론을 아주 압축해서 정리를 해놓으셨네요.
네, 저도, 저도 이 구절을 열 번 이상 읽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행복의 근원은 무엇이며 도대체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에 대한 그 자습서라고 할 수 있죠.
네.
예.
아, 그 그림 밑에 행복론이라는 바탕이,
음, 저도 이 구절을 열 번 이상 읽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네.
예, 행복의 근원은 무엇이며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에 대한 일종의 그 자습서 같은 거지요.
네. 음.
예.
아, 네. 그 이 그림 밑에 행복론이라는 그것이 바탕이 돼갖고 이렇게 깔려서 그림 작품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놀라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또 작가님의 그 무한한 상상력에 좀 박수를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과찬이십니다. 제가 고도자는 아니지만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구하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
네. 네.
시작하는 것은 끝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시작한 것은 끝을 봐야 됩니다.
네.
<laughs> 네, 작가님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진국 화백님의 아주 소소한 그림 이야기 서른아홉 번째 달라이라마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작품 감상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